La la la.
예, 안녕하세요. 전기 김박사입니다. 오늘은 스위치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위치가 미니 스위치. 과연 미니 스위치가 뭘까요? 미니 스위치는 조그만 그 박스에서도 1구부터 6구까지 가능한 그런 스위치입니다. 손톱보다는 작다 그러죠? 손톱만 하죠. 그러니까 손톱만 하죠. 그게 6구까지 되니까 6개가 들어가는 거죠. 예전에는 큰 박스를 해서 스위치를 6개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그 조그만 미니 스위치로 6개가 들어간 겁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Let's go. 예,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요, 요 조그만 박스에 스위치 박스 조그만 박스에 요렇게 그 버튼이 4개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지금 작업을 안 했는데, 예, 이쪽에 보시면요, 스위치가 지금 전에 그 쬐끄만 박스 때문에 5구를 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느그랑 거 미니 스위치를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그 미니 느그랑 거 스위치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이제 구멍이 이렇게 5개짜리 뚫린 것도 있고요. 이거는 5구예요. 5구. 하나, 둘, 셋, 넷, 5개. 박스가 예전 거는 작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 미니로 나왔어요. 왜냐면은 그 박스가 작기 때문에, 박스가 작으면은 스위치가 5구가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느그랑해서 이렇게 미니 이쁘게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요, 요렇게 좀 손톱만 하죠? 스위치가 손톱만 하죠? 그리고 모델도 깔끔해요. 그 누름도, 그 누름 이렇게 스위치를 껐다 켰다 했을 때도 되게 터치감이 되게 좋거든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이제 사실 설치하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많잖아요. 이렇게 여기랑, 그러니까 2번, 그러니까 요거 가운데랑 이 중선이거든요. 여기 가운데 거랑 요거랑 하시면 되고요. 이 방향은 이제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스위치가 이렇게 설치가 됐을 때는 항상 이렇게 올렸을 때 켜지는 방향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꺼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끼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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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고, 또 이쪽에도 이렇게 끼시고, 똑같이 가셔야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옆으로 스위치를 켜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시고요. 이렇게 다시고, 이렇게 이렇게 좌우. 근데 대부분 그 스위치를 달 때 이렇게 위로 올렸을 때 켜지는 방향, 이렇게 내렸을 때 꺼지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복스 나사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일반 기본 그 복스에서는 이 비스가 안 돼요. 예, 너무 작아서 솔직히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름은 VIVO. 가격이 조금 비싸죠. 일반 스위치에 비해서는 단가는 좀 비싸요. 이거는 스위치가 이렇게 이제 5개를 설치를 하면요. 이렇게 5개를 들어서 설치를 했다 그러면은 여기를 다 연결하셔야 돼요. 하나씩 공통선, 스위치 공통선을 하나씩 연결하시고, 그리고 꼽으시면 돼요. 여기 밑에다가, 여기다가, 네, 이쪽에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다 똑같은 데 꼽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건 5구 구멍이 이게 6구까지 나오거든요. 이제 6구는 요 가운데가 요 옆으로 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고요. 1구는 스위치가 이렇게 하나만 뚫려 있어요. 하나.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하나만 뚫려 있어서 이렇게 설치하시면 돼요. 조금 <laughs> 좀 <laughs> 무식하죠. 때리셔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게 깔끔하죠. 근데 모델은 카바는 이렇게 돼 있죠. 깔끔하죠. 예. 가격이 조금 비싸요. 그 가격은 뭐 제품마다 틀린데 터치감도 괜찮고 이거 제품마다 틀린데 일반 스위치보단 비싸죠. 예. 일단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1구 한번 설치하고, 제가 이제 지금 4구를 달아. 예, 4구는 이렇게 이쁘죠? 그 다음에 요 2구, 2구는 이렇게 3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는 3구예요. 이렇게. 예, 터치가 너무 좋습니다. 터치감이. 예, 여기는 이제 5구 달 거예요. 5구. 5구를 제가 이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이제 5구를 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달면요, 먼저 달면은 이 여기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요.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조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쪽에 이거랑 여기는 이 나사를 조일 수가 없어요. 조금 힘들어요, 이게. 그러니까는 여기 두 개는, 여기랑 여기는 나중에 설치하세요. 나중에. 그래서 이쪽만 세 개를 일단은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전기 스위치 공통을 여기다가 연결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됐죠. 일단 공통선을 먼저 집어넣겠습니다. 이거 공통선.
여기 보시면은 공통선을 원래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서 연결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쪽으로 연결하고 5개를 그냥 다 공통선을 묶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L을 조인해서 5개를 만들 거예요. 여기서 이쪽으로 넘겨주고 여기서 이쪽으로 넘겨주고 또 여기서 이렇게 넘겨주면은 여기서 하자가 나오잖아요. 접촉이 안 좋을 때는 전기가 다 꺼져요. 다운되기 때문에 항상 1대1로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거 1대1로. 그래서 5개 연결했어요. 이렇게 5개. 있죠? 이렇게. 여기 이제 스위치 라인은 대각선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드라이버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여기랑 겹치기 때문에 이쪽이랑 이쪽이랑 스위치가 겹치기 때문에 요거는 이쪽은 나중에 설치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2개 설치하시고, 이게 지금 나사가 조이기 힘들죠 사실. 네. 그래서 이걸 나중에 설치하라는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조명들 있죠. 이건 주방 쪽이에요. 주방 쪽. 2인치를 설치를 했습니다. 2인치가 대략 좀 많죠. 대략이 아니고 좀 많아요. 여기 한 20개 되는 것 같아요. 주방 쪽만. 다 됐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